자, 단열공사 현장이고요. 어, 지난번에 이쪽까지 마무리한 상태에서 동영상 끊- 끊겼었는데, 아, 마저 마무리를 다 했습니다. 그래서 이쪽 벽은 그때 보여드렸던 그대로고요. 이쪽 벽, 이쪽 벽은 어, 이 안쪽에다가 다루끼 한 장을 대고 이 안쪽에 하나를 더 댔어요. 그래서 여기는 어, 이렇게 두텁게 나왔습니다. 이중으로 이렇게 됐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쪽도 요게 어, 삼십삼 티짜리, 이 안쪽에는 이십 티짜리가 들어가 있어요. 이십 티, 삼십 티에서 오십삼 티짜리 두께로 단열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이쪽 벽은 삼십삼 티짜리로 해서 어, 쭉 마감을 했습니다. 이 상태로 해서 이제 도배 선생님들 날짜 잡아서 도배하고 장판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 벽, 이쪽 방도 마찬가지로 조명이 떨어져서 어둡긴 한데, 아, 마찬가지로 벽 쪽 다 마무리했고요. 어, 이제 도배장판 들어가면 마무리가 됩니다. 아, 그래서 이쪽 현장은 특히, 어, 곰팡이가 굉장히 많았던, 어, 장소다 보니까 곰팡이를 제거하는 게 가장 큰 핵심이었어요. 곰팡이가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다시 곰팡이가 번지기 때문에 그걸 싹 가리고 은폐 은폐를 하고, 어, 새롭게 단열재를 부착하는, 아, 그런 공사장의 현장이었습니다. 어, 마무리가 된 다음에 또 한번 영상물 올리겠습니다.